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하나님 말씀 창세기 사 장입니다. 창세기 사 장 십육 절 십칠 절 두 절 말씀입니다. 합독합니다. 시작. 가인이 여호와 앞에 떠나 나가 에덴 동편 노 땅에 거하였더니 아내와 동침하니 그가 잉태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였더라. 아멘. 시편 백십구 편 이십구 절 말씀, 백이십팔 절, 백육십삼 절 말씀을 창세기 사 장 십육 절 십칠 절의 말씀으로 연결해 봅니다. 거짓행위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주의 법을 내게 은혜로 베푸소서. 그러므로 내가 범사에 주의 법도를 바르게 여기고 모든 거짓행위를 미워하나이다. 내가 거짓을 싫어하며 미워하며 싫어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어, 본문을 우리가 창세기 사 장 십육 절 십칠 절의 본문에서 보면은 하나님 앞을 떠나, 하나님 앞을 떠나는 거하고 그 다음에 나갑니다. 나가. 어? 나가가 또 또 있어요. 이거는 에덴 동산도 떠난다는 거죠. 하나님 앞을 떠나고 에덴 동산에서 나가, 그렇게 되겠죠. 그 가인이, 나갔던 가인은, 나갔던 가인은 아들의 이름을 에녹이라, 에녹이라, 성천한 에녹 이름을 따서 에녹이라 부릅니다.
그래서 또 에녹이라 부르고 또 아들의 이름을 따서 에녹성이라 이렇게 불렀다는 것 가지고 우리는 가인이 돌아왔다. 하나님 앞을 떠났던 가인이 돌아왔다 라고 받아들이는 거죠. 이 받아들인 이유, 우리가 그동안 여러 번 이야 표현했는데 뭐 여러 가지로 정리를 해볼 수 있습니다. 내용을 많이 했으니까 한 세 가지 정도로 우리가 보면은 내 입장을 하는 거죠. 개인 개인의 입장을. 우리가 사는, 첫 번째는 우리가 사는 지금 현재 때가 이천십이 년을 지났기 때문에 어? 우리는 가인을 하여금 하나님 앞에 돌아온 사람으로 본다는 거죠. 두 번째는 이천십이 년을 지났다는 건데, 이천십이 년을 지났기 때문에 그렇다는 건데, 이천십이 년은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어? 오신 지가 이천 년 됐다는 거예요. 오신 지가. 어제 아래 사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백 년 전의 사건도 아니에요. 사람들이 기억을 활동말동하는 게 아니고 이천 년이 지났기 때문에, 이천 년 기간이 지났기 때문에 우리는 가인이 돌아왔다라는 말을요, 우리는 할 수 있다는 거죠. 음? 좀 뭐 이야기가 길어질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이천 년의 세월이 예수님 오신 지 지났다는 거예요. 이천십이 년 연대를 통해서 어? 누구라도 돌아왔다라고 하려면요, 다 가능한 때다 이거죠. 어? 어떤 근거를 대갖고 조그마한 어떤 빌미를 대갖고도 어, 그 사람도 예수님이 돌아온 사람이야 라고 해도요, 무방합니다. 어? 무방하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믿음이 있고 그 사람 받, 그 받아들인 내용이 다르기 때문에. 그럼 우리는 세 번째가 그런 거예요. 왜 가인으로 하여금 돌아왔다라는 것에서 우리가 집착하느냐 하는 이 세 번째는 이천십이 년에 가는 연대가 예수님 오신 지가 이천 년 지난 표시를 나타낸 연대가 이천십이 년인데, 세 번째는 내가 예수님 앞에 돌아왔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어? 예수님 앞에 돌아왔다라고 하는 말을 하지 않는 사람이라면요, 가인이 돌아온 그거 별로 신경 안 씁니다. 돌아오든지 말든지 그래야 되는 거죠. 근데 내가 예수님 앞에 돌아온 입장에서 보면요, 가인은 백 번 돌아와야 될 사람이죠. 가인은. 응?
그 당시의 상황, 가인의 살아가는 상황을 우리는 잘 모릅니다. 정확하게 잘 모르는데 오죽 답답했겠느냐. 어? 돌아가고 싶어도 아까도 시편 백이십구 편에 있는 이십구 절의 말씀처럼 거짓행위를 내게서 떠나게 해달라 하는 이런 갈등이, 이런 탄식이 가인이 살아가면서 하나님하고 떠나면서 그때부터 거짓행위가 들어간데 그것 좀 떠나게 해달라 하는 이런 간구를 한 번도 안 했을까? 나를 비춰보면 돼, 나를. 어? 누구든지 비춰보면 돼요. 누구든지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에 돌아왔던 사람은요, 이걸 다 비출 수 있어요. 적어도 하나님 앞에 떠나 있을 때 내 한 사람 한 사람이 내가 행하는 여러 가지 행위에 대해서 이게 분명히 거짓 행위인 줄 압니다. 응? 그런데 그것을 벗어날 수 없는 개인 개인의 환경이 있단 말이에요. 이 마지못해서 거짓 행위를 하는 가운데서 거짓 행위를 내게 떠나달라, 나 좀 이것을 벗어나고 싶다, 이런 갈등이 한 번도 없었을까? 한 번도 없은 사람은요, 예수님 앞에 돌아오지를 않아요. 이런 고민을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은 예수님 앞에 돌아온다는 것은 이천 년이 지나도요, 여전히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천 년이 지난 지금에 내가 예수님 앞에 돌아온 사람으로서 가인이 돌아왔다. 어, 어당이 돌아왔겠느냐? 어? 더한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돌아왔다 그러면요, 얼마든지 가능성이 있다. 왜? 내가 돌아왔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받아들이는 거죠. 내가 사는 지금 현재 이천십이 년을 지난 지금도, 지금도 하나님 앞을 떠나 있는 자가 많을까? 떠나 있는 자가 적을까? 그렇죠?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르게 생각하면은 나만 하나님 앞에 돌아왔다면은, 음? 모든 인류가 다 하나님 앞에 돌아온 것, 음? 그, 그래도 얼마나 좋겠어요. 그, 우리가 어저께인가 제가 그 시니어 클럽이라고 나이 육십오 세 이상 된 사람들 한 달에 한 십 일간 오전에 이 이제 그 봉사활동 해가지고 돈을 주기 위해서 국가에서 그래 하는 게 있는데, 음, 이제 조를 짜가지고 움직이도록 네 명씩 조를 짜가지고 했는데, 제가 속해 있는 조에는 남자가 내 혼자밖에 없고 여자들 뿐이라서 여자들 같이 일하니까 그들은 뭐 나이가 많이 들어가고 신랑을 한대. 나는 남자가 되나니까 여자들 쉬는데 같이 쉬다가 내가 몸이 건질건질하고 같이 못 쉬겠더라고. 같이 행동을 못 하겠어. 그래서 난 따로 한다 해갖고 뭐 여러 사람 앞에서 또 인정을 해주고, 그래가지고 혼자서 일을 하는데, 어, 어제, 어제죠, 어제. 나는 일상적이죠. 나는 뭐, 보통 열두 시까지 모이는 차, 뭐 마침내 마감하고 오라 그랬는데, 열한 시 한 사십 분, 사십오 분 돼서 내가 이제 정리하고, 응? 그래 화장실 갔다가 털레털레 옵니다. 근데 오는데 사람들이 전부 다 나를 쳐다보는 거죠. 먼저 와 있던 사람, 동사무소 옆에 있는 사람들이 눈을 빵긋하게 하고, 어? 내가 <laughs> 나는 뭐 땀을 뻘뻘 흘려왔는데, 그래갖고 이제 내가 오니까 동사무소 직원이 이제 다 왔죠? 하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둘러보고, 아, 내가 마지막입니까? 하고 그랬는데, 전부 다 나를 들어올 때부터 내가 앉는 데까지 전부 다 나를 쳐다보고 있어, 전부 다. 다들 뭐, 뭐 기분 나쁜 뜻이 아니고, 뭐 열심히 하고 돌아오는 사람이 있다는 요거 때문에 자기들도 자부심을 같이 느끼는 것 같아요. 먼저 돌아시더라도, 뭐 그렇다고 해서 내가 완전히 늘 늦은 건 아니, 아직 뭐 열두 시로 훨씬 넘었다 아니고, 열두 시 안에 분명히 들어왔어요. 어, 들어왔는데, 사람들이 그렇게 나쁘게 보진 않더라고. 그냥 뭐, 뭐 얼굴에 웃음을 띠고 그래 쳐다보고 있더라고. 근데 뭐 내가 앉는 까지 다 쳐다보고 눈이 전부 다 내한테 쏠려가 있는 거. 이 내용을 지금 생각하는 거죠. 내가 하나님을 돌아왔다. 어? 그 모든 인간들이 쳐다보고, 어? 내가 혼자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던 상황 같으면은 인류 사회가 얼마나 좋겠어요. 얼마나. 응? 제가 이제 거꾸로 이런 연결 한번 해보는 거죠. 마지막으로 돌아오는 사람에 대한 기대. 그리고 반갑게 기다리죠. 반갑게. 응? 만약에 뭐 늦게 돌아온 사람 한 사람 때문에 단체 기합을 받는다. 그러면 뭐 보통 상을 찡그리지 않겠죠. 군대에서 그런 거 많이 해봤잖아, 우리는. 뭐 보통 경험 있는 거 아닙니다. 한 사람 때문에 여러 사람이 늦게 돌아오는 시간 안에 막 들어와야 되는데 늦게 뭔가 마치고 늦게 뭘 하고 할 때 맹꼬랑이 들어올 때요, 사람들이 초조하죠. 기다리죠. 하, 빨리 안 오나 빨리 오나 간데 그런 거 아니고, 어? 지금 여기는 한 사람이라도 돌아오길 바라는 거죠. 한 사람이라도 돌아오길. 근데 내 한 사람이 돌아왔다. 근데 내가 마지막이다. 얼마나 좋겠어요, 그게. 마지막 한 사람이 돌아올 때까지 기다려주는, 모든 사람이 기다려주는 그 상태가 얼마나 좋을까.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돌아오지 않는 사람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응? 내만 돌아왔다고 생각했는데, 뭐 다 끝난 줄 알았는데 내가 돌아와 본 즉 돌아오지 않는 사람이 너무 많은 걸 내가 보는 거 아니에요. 응? 내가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돌아와 보니까 돌아오지 않는 사람이 너무너무 많다. 너무너무 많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가 볼 때 하나님 앞에 떠나 있는 인간이라는 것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 앞에 돌아가야 될 줄을 모르는 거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돌아온 사람이 없다라는 것은 아직도 돌아와야 될 사람이 많다는 것은 그 사람들이요, 하나님 앞에 돌아가야 되는 줄을 모른다는 거지. 그 상태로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줄을 안다 그러면요, 아니 왜, 아니 돌아가야 되는 것, 그런 상황을 안다 그러면요, 지체할 거 없습니다. 누구든지. 근데 돌아가야 되는 줄을 모른다 이거죠. 왜 돌아가야 되는 줄을 모르느냐? 돌아가야 되는 줄을 모르는 사람이 왜 많으냐? 우리가 이 부분을 하나의 문제점을 가지고 그런 문제가 있다면, 만약에 많은 사람들이 돌아가지 못하는, 돌아오지 못하는 것에서 어떤 문제가 있을 것 같다 하면요, 그 문제를 우리는요, 풀어야 되는 거예요. 저는 그 부분을 사람마다 접근하는 내용이 다 다르겠지만, 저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 있으면서 하나님 앞에 돌아가야 되는 줄을 모르는 것에는 하나님 앞에 떠나 있는 사람들이 자기들이 떠나 있는 줄을 모르는 것을 모르도록 어쩌면 자기들의 하나님을 떠난 것에서 어떤 모델로서 한 사람을 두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 사람이 아니고 한 사람을 두고 있다.
그 사람이 누구냐? 교황이죠, 교황. 응? 전 세계 모든 사람이 공통적으로 하나님 앞에 돌아가야 되는 줄을 모르는 그것 자체에서, 응? 여러 사람을 두고 바라보는 게 아닙니다. 모델로서 교황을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 교황을. 교황은 그걸 알아요. 응? 교황은 하나님 앞에 떠나 있는 것이 분명한 하나의 존재로서 하나님 앞에 떠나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 응? 그것 자체예요. 자체. 그런데도 불구하고 스스로 억지로, 어? 의지적으로 하나님 앞에 돌아가지 않는 인간이죠. 인간. 응? 그리고 또 교황은 모든 사람이 자기 때문에, 자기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돌아가지 않는 것을 즐기고 있으면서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가지 않는 것은 자기를 바라보면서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돌아가지 않는다. 거기에 자부심을 느끼고 있다. 전 세계적으로 모델을 교황으로 한다라는 것에는 설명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교황은 이천십이 년 기준으로 해서, 이천십이 년 기준으로 해서, 이천십이 년은 공식 연도입니다. Nominal year라 할 수도 있고, 어, nominal 뭐, 터미널 포인트라 할 수도 있고, 어? 어, 하여튼 이 그 공식 연도입니다. 아, 그 뭐 지나가도 어쩔 수 없이 우리 이천십이 년 해야 돼요. 이천십이 년 기점을 해가지고 교황은 천오백여 년간, 천오백여 년, 응? 천오백여 년간 하나님을 떠나 있는 상태예요. 하나님을. 천오백여 년간. 그러므로 연대가 천년 단위를 넘어가기 때문에 이거는 개인이 아니에요. 개인. 교황은 그것 자체가 사탄이에요. 하나님을 떠나 있는 상태로 계속해서 교황제도를 유지되어지고 그걸 계속 고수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이에요. 그건 인간이, 인간이 그 자리에 있지만은 인간으로 불릴 수 없는 사탄이라, 사탄. 그 자리가 사탄의 자리란 말이에요. 내가 사탄의 자리에 들어가기 싫으면 내가 교황 안 한다 하면 되는데 꾸역꾸역 그 자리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교황이 되려고 뭐 가진 술수를 다 쓴다는 거예요. 교황이 되어가는 과정 자체를 보면은 개인이 교황의 자리에 들어가는데요, 완전히 사탄이 좋아하는 것만 행하면서 행해야 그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의식이 있어요.
특히 지금 이천이십 년 현재 교황으로 있는 프란체스카, 프란체스코, 프란시스코라고 하는 그 교황은 하여튼 모델적으로 사탄의 행보를 통해서 교황이 된, 응? 지금까지 교황은 프랑스나 이태리 사람들 중에서 어? 프랑스로 들어갈 때는 좀 일시적으로 했는데 거의 대부분이 구라파 쪽이죠. 구라파 쪽. 응? 구라파 중에서 추기경 중에서 들어갔는데 요 프란시스코 교황은 뭐예요, 그, 어? 어디야, 아르헨티나, 아르헨티나 출신이잖아요. 남미. 하, 냄새가 팍 나. 예수의, 어? 제수닉, 제수닉이래요, 제수닉. 응? 그 출신. 제수닉, 제수, 아, 제수익이래. 제수익 출신으로는 처음으로. 뭐 그전에도 한 번 정도는 있었어요. 한 번 정도 있었는데, 단명. 근데 이번에는 앞에 있는 추기경을, 앞에 있는 교황을, 어? 임기가 남아있는데 불구하고, 임기가 있는 교황은 살아있는 때까지는 교황인데, 분명히 아직까지 할 수 있는 기간이 있는데요. 이걸 물리치고 올랐었죠. 그러면서 전 세계에 하얀 옷을 입고 평화의 사도니하고 돌아다니면서 부르는 나라에서 돈을 어마어마하게 챙기고, 응? 국가 국가에 있는 천주교 조직을 통해서 어? 상납금 이래갖고 그 돈이 말이죠. 들어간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오도록 만드는 그 제도에 그 자리를 누리는 교황은 예수님 오신 지 오백구십 년, 지금부터 그 천오백 년이란 바로 요걸 말해요. 오백구십 년에 이르러서 교황 제도를 선포합니다. 교황령, 교황령을 선포해요. 왜 교황령이 선포되느냐, 오백구십 년. 유럽 쪽에서 나라에, 국가의 왕이 힘을 얻어가지고, 어? 국왕, 국왕 그러니까 교황이, 교황은 그 국왕보다, 나라의 왕보다도 더 높은 교회의 황제다. 이 교황이요, 교황. 교황이란 교회의, 교회로부터 주어지는 왕들 위에 있는 황제다. 그러니까 나중에 국왕도 나라의, 나라 왕들하고 누가 더 높으냐 하는 분쟁이, 싸움이 나잖아요. 그 서임권 분쟁, 서임권 분쟁. 응?
천주교의 신부를 누가 임명할 거냐? 국왕이 임명하느냐? 교황이 임명하느냐? 서임권, 서품, 서품을 임명하는 권한이 교황에 있느냐? 국왕에게 있느냐? 하는 서임권 분쟁이 나중에는요, 오랜 동안 구라파에 남아있어요. 그런데 이 교황은 교회 이름을 가지고 나라의 왕들보다 높은 자리에 있다라고 주장해서 지금까지 있는 것이 교황제도입니다. 온 세계에서 하나님의 자리에 있는 사람이다. 온 세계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리에 있듯이 교황을 통해서 하나님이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지만은 교황을 보면서 사람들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공간을 교황을 둔다는 거예요. 교황을. 그래서 교황의 행체를 통해서 어? 국민들이나 백성들이 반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몸이 직접 움직인다. 이렇게 바라본다는 거예요. 그렇게 이미지를 각인시키고 세뇌시키고 교육시키고 그 대대로 대대로 지금 넘어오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내용이 있죠. 이 부분 요렇게 됐을 때 우리가 가인이라고 하는 이 한 사람 성경에 돌아올 수 있는 여러 가지 어떤 요소, 음? 아들을 에녹이라 이름 부르고, 그리고 아들의 이름을 따서 에녹성이라 부르는, 그리고 설명이 없잖아요. 그 나머지 설명은. 근데 추정을 우리가 해볼 수 있는 상황 굉장히 많습니다. 노아 사건하고 연결해갖고, 음? 그 당시에 하나님께서 지금 얼마나 악독했으면은, 그 당시 상황이 얼마나 악독했으면은 사람들 다 죽이도록 놔놓고 노아에게 방주를 짓게 만든다. 어? 그렇잖아요. 노아에게는 방주를 짓게 만든다. 그러면은 에녹이 성을 쌓는다라고 하는 것은 당시 사람하고 구분시키는 거잖아요. 분명히 성은요, 구분, 구분하기 위한 거, 자기들이, 자기들만 성 안에 있겠다는 그런 뜻이잖아요. 그게 뭔지 모르게 에녹을 중심해갖고 노아가 있고, 에녹을 중심해서 가인이 있는, 가인이 성을 쌓는 이 내용이요, 성경에서 기록으로 많이 남겨지지 않았지만 지금의 상황으로 연결해 보면은 교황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리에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교황을 하나님의 자리에 얹는다. 어? 눈에 보이는, 교황은 눈에 보이니까 그게 이 사람도 따르고 저 사람도 따르고 따르기 좋잖아요. 응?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을 자리에 교황을 두니까 아 그럼 나도 그 자리에 두지. 응? 그걸 두다 보니까 여러 가지 좋은 점이 막 생기고 편리하게 막 지원해주고 그런 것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결국은 하나님 앞에 돌아와야 될 사람이 적다. 적다. 어디까지 적게 되느냐? 노아까지 적게 될 수도 있잖아요. 응? 아니면 가인처럼 성을 쌓고는 저 딴 데 피신 가버리고 다른 사람들하고는 일반 사람들 안 만나는 그런 사람들이요. 생기는 애가 생긴다니까. 기존에 많은 군중들 속에 있다가 빠져나오는 거예요. 어? 나도 빠져나오고 너도 빠져나오고 군중들은 많아지지만 빠져나온 사람들은 얼마 안 되는 그 상황이 노아 사건, 가인의 성 쌓는 사건이 아닐까라고 보면은 현재 상황이라 현재 상황 똑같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 하나는 교황이라 하는 이 위치, 응? 많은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와야 되는데 모든 사람이 돌아가야 되지, 돌아가서 안 되는 자리에 어? 스스로 교황이 모델로서 그 자리를 지키고 있다면 이 교황을 우리 어떻게 봐야 될까? 응? 이 교황 제도를요 무너뜨리는데 적어도 내 한 사람이요 뭔가 기여를 해야 되겠다. 어? 지금 교황이 거짓 행위를 하고 있는데 거짓 행위를 내게서 떠나게 해달라고 하는데 갈등하는 나는, 응? 전 세계 사람들에게 하나님 앞에 돌아가지 못하도록 만드는 그 교황을 그대로 놔둬야 되느냐. 거짓 행위를 내게서 떠나게 해달라고 하는 내가 간구하면서 교황을 그대로 놔둔다. 응? 교황을 그대로 놔둔 채로 나는 여전히 거짓 행위를 내게 떠나게 해달라고 내가 간구할 수 있을까? 고민해 봐야 되겠죠. 또 다르게 우리가 보면은 내가 마지막으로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사람이 되고 모든 사람이 다 이미 하나님 앞에 돌아와야 되는데 돌아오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에는 바로 교황이 있다. 그러면요, 이 교황을 우리는 교황으로 사람으로 봐야 되느냐, 사탄으로 봐야 되느냐. 분명히 사탄이 아니면은 한 개인 같으면요, 이 교황 제도가 진작 없어졌어요. 진작 없어져요. 응? 유일하게 인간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데 돌아가지 못하기를 기뻐한다 그럴까? 어? 그걸 목적으로 하는 존재는요, 사탄밖에 없어요. 인간은 그렇게 할 능력도 없고 그걸 요구를 못하는 거예요. 근데 교황은 교황 제도를 가지고 천오백여 년간 어? 인간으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못하게 한 자리에 이 교황 제도가 있다. 그러면 사탄이라, 사탄. 사탄이 어디 멀리 있고, 어? 뭐 꼭 무슨 모습을 해갖고 우리 주변에 있어요. 아, 저 사탄이다. 그럴 때 늦어요. 어? 그럴 때도 옵니다만은 사탄이 그 정체를 드러낼 때가요, 어? 인간들 세상에서 분명히 자기의 그 흉악한 모습을 드러낼 때가 있어요. 그런 때 당하면요, 인간이 오금이 저린다니까. 응? 하나님께서 그걸 막아주시는 거예요, 지금. 지금 인간으로 하여금 교황을 사탄을 인지하면서 사탄을 대응하는, 어? 그 자세를 어떻게 가져야 되는지 그게 훈련되면은 그때는 사탄이 본정체를 드러내도 어, 저거 사탄, 어? 물리칠 수 있는 우리는 이력을 가졌어. 힘이 있어. 물리친다니까. 하나님께서 그 훈련하는 과정에 지금 교황으로 하여금 사탄의 자리 지금까지 놔둔 거예요. 인간들에게. 근데 이때를 놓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천십이 년에 간 때가 바로 이런 때란 말이에요. 인류 종말의 시대고, 교황을 분명히 사탄 제도라고 하는, 사탄이라고 하는 이 내용에서 교황 제도를 우리가 봐야 되고, 각 나라 각 나라에 있는 천주교는 별도로 하고 그대로 두고라도 교황하고 천주교의 고리는 끊는 거는요, 각 나라 단위에 산다면요, 얼마든지 그 나라 국가 백성들이요, 할 수 있는 일이에요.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어? 교황이 할 수 있는 일은 없어요. 그냥 어? 그 국민들이 그 국가에 있는 천주교를 교황하고 제도에서 끊어지도록 국가 제도를 만들면 되는 거지. 국민들이 원하면 된다니까. 뜻밖의 간단한 방법이 있단 말이에요. 사탄을 제거할 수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는 길을, 지름길을 하는데 내 한 사람이 국민으로서 할 수 있는 길이 있다 봅니다. 맞죠?